출발!
간다. 한 번 더. 한 번 더. 켜. 점프.
이봐, 퇴근은 아직 멀었.
간다. 방해된다.
회사로 돌아가도록 하지.
엇, 점프.
이봐, 퇴근은 아직 멀었다. 마감 기한은 지키라고 있는 건데 말이지. 자,
엇, 모두 비켜라. 비, 엇, 켜. 한 번 더. 비켜라. 한 번 더. 아! 간다.
회사로 돌아가도록 하지.
엇,
어딜 봐서 길이란 거지?
엇,
이봐, 퇴근은 아직 멀었.
간다. 모두 비켜라. 간, 엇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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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간, 방해된다. 비켜. 점프.
야근하. 이봐, 퇴근은
한 번 더. 엇, 점프. 엇, 방해된다. 간, 점프. 켜, 엇, 점프. 켜, 점프. 켜, 켜, 엇.
마지막 바퀴.
비켜. 엇, 엇, 한 번 더. 간, 엇.
저런 곳이 길이라고 할 수 있나?
간다. 점프.
저런 곳이 길이라고 할 수 있나?
엇, 아! 비켜라. 엇, 엇. 비켜라. 엇, 엇.
마감. 이봐, 퇴근은 아직
간다. 아! 엇, 간, 점프. 엇, 방해된다. 엇, 점프. 간, 엇. 비켜. 방해된다. 엇, 방해된다. 엇, 간다. 엇, 한 번 더. 켜, 한 번 더. 엇, 켜, 방해된다.
오리.